그 사람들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 걸까요? 수경 씨 말대로 처지가 절박해서 필요에 의해서 그런 건 아닐까요?
설마요. 그럴 분들 아니잖아요. 좋은 사람들인데. 제가 그때 그 말씀 드린 건 유현주 씨를 나쁘게 말씀드린 건 아니었어요. 정리해고다 뭐다 그런 상황이었고 하필 그 시기에 엄마가 말리는데도 언니가 굳이 장 대표님 위층으로 이사를 가겠다고 고집을 부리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 드나들면서 우렁각시까지 하고. 그런데 뭐 전 이상하게 생각 안 해요. 왜냐면 믿으니까요. 우리 언니 절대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.
그런 얘기가 듣고 싶었나 봐요, 나. 치사하긴 한데 차라리 그게 이유라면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강자에게 붙어야만 했다면 그럴 수도 있겠다. 약한 여자니까. 조금이라도 그런 거길 바랬어요.
네?
그런데 그런 거 같지가 않네요. 아무리 의심을 품어보려고 해도 두 사람 매도해보려고 해도 둘이 바라보는 그 눈빛 정말인 게 느껴졌어요. 얼마나 좋아하는지.
그렇게 힘들면 하지 마세요. 누군가를 바라보기만 하는 거요. 누군가가 부사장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하세요? 그만 힘들어하세요. 고개를 좀 돌려보세요, 한 번쯤은. 한 번쯤은 부사장님을 바라보는 사람도 봐주시면 안 돼요?
난 지금 누군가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어요. 누군가 날 바라보고 있다면 안 그랬으면 좋겠네요. 미안해요.
내가 숨겨온 마음을 가슴 한켠에 있던 그 말.